안 아파요.
음, 음,
이 자체가. 예. 그런데 저기는 이제 남의 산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을 못 대죠.
그래서 허락을 많이 해요.
아, 그거 너무 내 땅이야.
<laughs> 그게 문제
그래서 이렇게 벌을 놓을 때는
예.
아니에요.
항시 이렇게 골지는 놓지 마라.
예.
놓지 말고, 예, 산이 내려오는 산이 한번 이렇게 감아주면서 요 안에다가는 놔라.
바람이 세니까. 아,
그리고 바람이 셀 때는 사철나무를 심어서 소나무를 심어서 바람을 막어라.
음, 음, 음,
이러면 돼요. 여기는 바람을 동그랗게 나무를 심으면 안 되고 오히려 이렇게 심어줘야 돼요.
음, 음,
이렇게. 그래야지 북에서 오는 바람이 회전해서 나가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음,
그래서 여긴 겨울에 바람이 막 빙글빙글 돌아요. 저 안 튀게.
예,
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엄청 무서운 터지요.
예.
예. 요런 것만 정확하게 알면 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셔요. 그리고 여기는 여름에 여기다 벌통을 계속 놓게 되면 대형 선풍기 있죠.
예.
그거를 하늘로 올려서 틀어줘요.
날려주라는 얘기입니까?
예.
바람 자체를.
그러면은 꿉꿉한 게 안 쌓이게 되면 습이 없어지고, 그 습 때문에 바로 벌들 있잖아요. 유충들이 그 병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벌은 할 때는 이렇게 골진 데다가는 벌을 놓는 게 아니고, 벌을 놓을 때는 이게 통풍이 잘 되는데, 그리고 감아주는데, 거기에다 놓으면 벌들이 병충해가 없어요.
예, 예, 예.
그것만 명심 또 명심한다면 이게 벌 키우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걸로.
사장님 여기서 벌 키우는데 어려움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이, 말아먹었어요.
말아먹었다.
예.
말아먹, 말아, 아이,
말아먹고 다시 또 사고, 다시 또 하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골짜리는 건 아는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말아먹었으면, 예, 근데 말아먹,
그게 자꾸 옮기려 그래도 일단 그래 되면은 살을 또 사야 되잖아요. 부지를 사야 되니까 그거 위주로 해갖고 나무를 자꾸 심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기를 더 밑으로 파줘요.
바람막이로.
아니, 조금 임대를 내세요.
방법이
저기를 또 파라는 얘기입니다.
더 밑으로.
아, 밑으로요? 아래로요?
예, 저 물꼬를 여기를 더 파요.
아,
물이 빠져나가게
예.
예.
그거 최대한 만들어 놓고 있는데 일단 밑에 쪽에 말아먹고 자꾸 올라가는 거죠.
양쪽으로 물꼬를 내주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 우위가 오히려 나아요.
안 되더라고요.
저 비닐하우스 그 우위 쪽에.
예. 그 위쪽에 바람이 안 들어옵니다.
예.
확실히 틀립니다.
예. 그래서 저 우위 쪽으로 올렸으면 해요. 예. 이제 가시면서 저기 가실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아니, 저기 가면서.
<laughs>
예.
이게 소리가 나면 재수 드릴 게 없다고 이미 말씀드렸어요.
오,
예, 이렇게.
오리지널 물골 자리라는 얘기네요.
이게 엄청난 물골 자리예요. 이 자체가.
이 엄청난 물골 자리. 영희야, 그 망치하고 저희 동파이트 좀 가져와. 이거 수맥을 차단시켜 드릴 테니까.
막을 수 있어요, 그게?
응?
<laughs>
다 막을 수 있어요. 이거 그대로 유튜브 나갈 거예요.
아, 저도 한 번씩 올리는데.
예.
한참 밤새도록 보고 있는데요, <laughs> 저는.
예. 그래서 수맥을 차단해주고 바로 저쪽 그나마 여기서 조금 시간을 벌었지, 저희가. 여기까지 올라오는 바람에. <laughs> 예?
길이 좋잖아요. 길이 좋잖아요.
예, 사장님 내신 거죠?
예.
이건 길값이.
<laughs> 고맙습니다.
아시죠, 사장님? 괜히 저기 하는데 혹시 모를까봐.
<laughs>
빨리 좀 가져와. 이건 길값으로 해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예. 왜냐면 여기를 차단하면 여기가 다 차단이 돼요. 그러니까 수맥 파장만 차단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선풍기를 올려주면 오히려 좋고, 이쪽으로 다 가지고.
네,
예.
그.
그래서 이 벌통도, 벌통 있는데 수맥이 너무 세서 요 길값, 저희가 차 쉽게 올라오게 해준 길값으로 수맥을 차단해 드리게 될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두 군데 생활하는 데가 저 집인가요?
예.
예. 예. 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이렇게 길값 내주신 분들한테 꼭 한번 해줘야지 나중에 여기 할 때 좀 계속 할 수가 있거든요. <laughs> 이건 빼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모셔놔야지. <laughs>
혹시라도 작업할 때 참고해서.
아니, 먹이가 있어갖고 전혀 <laughs> 그런 작업을 안 하죠.
저기 산주분한테 고맙다고 하셔요. <laughs> 예.
왜요?
저분 때문에 이게 와서
아, 저분들요. 아, 의외로 여기까지 오실 줄은 몰랐습니다.
저분 다 다녀요.
<laughs> 전국으로 다니시는 걸 알고 있었는데.
사장님 복이에요. <laughs>
이분들은 다 제 제자분들이라 직접 교육받으면서 배워요. <laughs> 벌도 찍어줘요. 벌도 수맥 때문에 이빠이 고생하니까 제가 수맥 차단하니까 저한테 안 달라붙어요.
예. <laughs>
좋다고. <laughs>
벌이 고맙다고. 예.
이 벌도 이상하게 알아요.
그게 저 잘해주는데 걔들도 알 것 같아요.
예. 예.
갈래?
이렇게 그 수맥을 하다 보면 의외로 이렇게 벌도 이렇게 차단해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흐름이 바뀌지는 않잖아요.
예?
기존에 흐르는 수맥이 바뀌지는 않잖아요.
수맥은 그대로 흐르지만 때리는 주파수가 바뀌는 게 여기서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그것만 이제 바꿔주는 거 자체는 없잖아요.
피레침처럼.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 수맥을 차단합니다가 제가 차단합니다 이게 아니라 수맥 파장만 차단합니다 이래야 되는데 하다 보면
일반 사람들은 알기로는 다 그걸 물이 안 흐른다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예, 이거 물 안 흐르게 하면 두 닦기 이틀 필요해요.
똑같은데. 그런 거죠. 배수를 따로 빼야죠. 가로.
예, 건수 다 끊고
예, 이제 물꼬를 해가지고 빼야 예, 예.
그게 정답 아닙니까? 가로 돌리는 게.
그렇게 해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쪽 광양편에서 그게 나갔거든요. 광양 찍을 때. 예.
그나마도 이제 벌들이 수맥파를 안 맞으니까 얘들이 조금 편할 거예요.
예. 이렇게 막 어긋나는 것들이 조금 있어요. 그때는 조금 위에다 박아줘야 돼요. 여기가 밑에가 생땅이라 그래요. 생땅은 박을 때도 안 들어가요. 예.
여기보다 저 의뢰하신 분 빨리 <laughs> 하셔야 되는데.
예?
의뢰하신 분 <laughs> 기다리고 계시는데.
예. 예. 저분한테 죄송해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제가 더 죄송한데.
근데 이렇게 길 때문에 저희가 오히려 편하게 왔거든요. 시간을 벌었어요.
저 위에까지 갈 수는 있습니다.
예. 아니, 이제 걸어가요.
<laughs>
예. 이제 다 됐어요. 벌도 한번 찍어주고. 벌들이 너무 좋아해요. 여기.
배도 이렇게 되면 건강해요. 이건 길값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개체들. 딱이요.
시간만 더 보냈는데.
좀 내려오시고
됐다, 준비.
파이프 주면 예, 산을 다니다 보면 서로 좋은 일을 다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사장님, 저 위쪽에 몇 자리는 안 맞죠? 물골자리라고 얘기를.
어디요?
위에.
네, 저기는 제가 안 봐요.
<laughs>
<laughs> 누구 자리신데? 누구 자리요?
아유, 어차피 제 땅인데 몇 자리 하기는 좀 물이 너무 많이 나니까 안 맞죠? 전혀.
이제 수맥은 다 차단됐고 엘로드요. 명하는 게 수맥 차단한 건 이렇게 돼요.
음, 예, 예.
이것은 왜 그러냐면 피뢰침의 원리하고 똑같아요. 하늘에서 때리는 번개는 맞으면 건물 위에 피뢰침을 세우고 그 피뢰침 자체가 땅으로 빨리 내려오게 만든 게 피뢰침이거든요.
음,
그런데 밑에다가 동파이프를 박는 것은 지기가 여러 군데서 흐르는 파장을 거기에서 받아서 그냥 위로, 집으로 때리는 게 아니라 위로 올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반대로.
예.
음,
이게 바로 이 수맥 차단의 원리가 되는 거예요.
음.
그 파장만 없애면 이렇게 이 엘로드는 주파수 측정 기구고 길을 측정하는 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제 꿈을 잘 안 꾸시게 될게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수맥은 다 차단이 됐어요. 예, 하고 그 다음에 빨아먹어서 주인을 해치지 않아요. 그것만 하시면 돼요. 예, <laughs> 이제 가시죠.